이번에는 홍준표,
음,
홍카콜라 <laughs> 이분이 이제 검사 200명 정도가 동원돼서 이재명 대통령님을 탈탈 털었잖아요.
음. 그치, 이재명 대통령. 음,
탈탈 털었는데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는데 니네를 가만히 놔두겠냐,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.
음, 음. 그것 때문에 검찰 개혁을 뭐 이렇게 한다 뭐.
예. 그 말이 사실일까?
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선인군자는 아니실 거야, 성인군자는. 그렇지만 그 양반이 항상 얘기하는 게 적군도 내 편을 이로울 때는 쓰고 또 아니 그 적에서 뭐 야당에서 하는 얘기도 당론에 맞고 국민한테 이익이 된다면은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사람이잖아. 왜 그 사람은 밉지 않겠어? 그 검찰이나 그 검사 200여 명이. 근데 이 검찰, 그러니까 이게 홍준표라는 분은 그래도 나이를 드시고 어느 정도 정치를 많이 하신 어떻게 보면 정치계 어른인데 그분이 할 소리는 아니지.
음,
보복설이라고 하기보다는 이 정치, 이 검찰 개혁은 우리가 다 알잖아. 지금 뭐야, 김대중 대통령 때, 노무현 대통령 때, 하다못해 문재인 대통령 때 계속 바꾸려고 노력했었다고. 근데 그걸 갖다 그런 프레임으로 씌워버리면 안 되지. 설사 이재명 대통령 속마음에 그 탈탈 털었던 본인부터 본인 배우자 영부인 지금 뭐야, 그 김혜경 여사부터 또 큰아들은 뭐 지금도 직장생활을 못한다고 하고 있던데 그렇게 큰아들 자식들까지 탈탈 털었던 그 검사들이 왜 밉지 않겠어? 분명히 미울 거라는 거지. 근데 내가 왜 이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고 그 사람 기도도 하고 했냐면은 자기가 뱉은 말은 지킬 사람이니까. 적이지만 밉지만 그래도 안을 때는 안는 사람이라는 거지. 그리고 또 검찰은 분명히 개혁이 돼야 되는 것도 분명히 맞는 거니까. 그거 언젠가 그 정우성 나오고 또 걔 누구지? 그 검사들에 관한 그런 것도 한번 나오고 그랬었잖아요. 영화로 만들어지고. 그게 검찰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력이나 그 수사권 때문에 국회의원들도 우지자지 흔들고, 뭐 당 대표도 흔들고, 뭐 대통령까지도 흔들고 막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잖아. 그건 분명히 분산돼야 된다고 봐. 근데 아무튼 홍준표란 분이, 그러니까 이게 70 넘으면은 박지원 의원한테는 죄송하지만 정치들 떠나야 된다니까. 왜 햇소리들 자꾸 하는지 모르겠어. 응? 200명이 흔들었다. 근데도 그 사람이 지금 정치 보복을 안 하겠느냐, 보복을 안 하겠느냐, 이런 설이 아니라 그렇게 털었음에도 이 사람이 이렇게 대통령이 된 거면 이 사람이 그만큼 깨끗하다는 게 인정이 된 거 아니냐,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분도 빨간 당은 빨간 당이신 거예요. 안 바뀌어.